어때?
응, 안 짜.
안 짭나?
많이 짭진 않아.
여러분, 저희는 온천을 다 마치고 이제 다시 유후인 시내로 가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엄마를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저희는 그냥 노천탕을 이용했습니다. 가족탕 말고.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 둘, 엄마랑 저랑 둘밖에 없어가지고 완전 가족탕처럼 이용했어요. 이렇게 너무 예쁘고 좋아요. 이렇게 관광지인데도 한국이랑 다르게 사람도 진짜 없고 그리고 분위기가 너무 좋고 다 나무로 돼 있어서 향기도 너무 좋아요, 진짜. 유후인 꼭 와보세요. 저희는 료칸에 머무르지는 않았지만 온천만 했답니다. 그래도 진짜 너무너무 좋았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이거는 엄마 동영상이야.
음.
어땠어? 어땠는지 말해봐. <laughs> 아니, 그만 먹고.
응? 맛있다.
아니, 아니.
아, 진짜 good.
온천이 좋았습니까?
매우 매우 뷰티풀.
<laughs>
<laughs> 아니다, 이쁘다는 말 아이가 뷰티풀.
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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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아니, 어차피 보는 사람도 한국 사람이어서 <laughs> 한국말 해도 된다.
<laughs> 아, 아주 좋았어요.
아주 좋았어요?
물도 진짜 물도 너무 좋고 물보다는 물에 앉아서 하늘이 보이는 거 있잖아.
어. 어, 어. 어. 어.
왜 하늘도 보이고 나무도 보이고 숲도 보이고 더 좋은 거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
아. 어. 어. 뭔데?
우리 둘이 독탕이었다는 거.
<laughs>
가족탕, 그지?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디 가지?
응. 우리는 지금 내 모자 사러 <laughs> 밥 먹으러 맛있는 거 사고.
어. 모자 사고 밥 먹으러.
<laughs>
안녕. Drink water? 동영상으로 찍고 있어. Drink water.
에베.
왜? 어때?
물맛 죽인다.
너무 좋다, 맞지?
응.
김치 그만해라. 아까도 했잖아. <laughs>
<laughs> 김치.
김치. 엄마 뭐 먹고 싶어?
나는 스시. <laughs>
아니, 근데 여기는 스시가 없을 것 같은데, 왠지.
없어? 그럼 내려가갖고.
스시는 텐진 가서.
내려갔어.
응.
가갖고 보고 먹자. 아, 따.
여기 너무 좋아.
아, 완전 사람이 살기는 사나?
그니까.
이렇게 조용해가.
응. 아, 그 셀카 봉을 들고 왔어야 되는데. 이렇게 찍기 너무 힘들다.
아니, 그렇네.
팔 떨어지겠다. 그래서?
그래가. 응?
친구 주려고 이거 살 거예요. 향 피우는 거. 안 잡히네. 바닐라 하고. 바닐라랑 그 다음에 슈퍼 샨둔? 뭐지 이거? 슈퍼 샨둔 향이랑 그 다음에 산달향. 그 다음에 이거는 저랑 남자친구를 위한 향. 이거를 세 개를 일단 사서 친구랑 저랑 남자친구랑 다 하려고요. 그리고 이거 초 끼우는 것도 샀어요.
뒤에서 빛이 나. 여기 어딘지 얘기해줘 그러면.
어, 후르츠?
<laughs> 나도 이름 까먹었다.
<laughs> 어, 그래.
무슨 거리였는데?
후르츠.
하츠보츠 거리인가?
후르츠 거리.
후르츠. <laughs> 과일 거리가.
<laughs> 어, 후츠노부가,
<laughs> 후츠노부 거리?
어, 후츠노부, 맞다. 후츠노부 거리.
아.
맞다, 맞다. 토토로, 토토로. 토토로가 어떤 동물이지?
음. 헉? 진짜 맛있다. 먹어봐. 어때?
응, 맛있다. 올라가는 거야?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고 있어요, 거기가. 뭐지? 엄마! 무슨 고기라고?
연어, 연어.
연어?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저 연어들처럼 노래 제목이 있거든.
<laughs> 응.
강산의 노래인데.
물이 얼마만큼 깨끗하길래 고기가 사냐고?
<coughs> 어. 근데 물이 참 많다.
여기 물고기. 그니까.
<coughs> 아, 연어가 근데 이게 되게 큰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저기 호수 가면 큰 게 있겠지.
아, 일로 가면 호수다.
이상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꽥꽥. 하이염.